안녕하세요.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함께 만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셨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저 수동적이기보다는 적극적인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 앞으로 나아오는 것을 좋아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힘겹고 어렵게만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즐겁게 살기를 바라시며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복된 모습으로 증거하기를 바라시지요. 새벽 기도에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이 매일매일 함께 하셨으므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주님의 진리와 은혜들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모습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붙들게 하시고 붙든 그 손을 결코 뿌리치지 마시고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온전히 이 세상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소원을 가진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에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가장 합당한 방법과 은혜로 또 채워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심을 경험적으로 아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한 주일을 요약하고 함께 이 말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족한 소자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이 모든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제삼 과 영원한 복음 마지막 시간 금요일 시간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몇 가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펴본 영원한 복음은 세천사의 기별이 영원한 복음이라는 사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일요일에는 은혜가 가득한 소망의 책으로서의 요한계시록을 살펴보았고요. 복된 소망, 궁극적인 소망이 죄로부터의 완전한 자유와 영원한 삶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일을 기록하며 그 중에 세상에 사는 아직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을 향한 마지막 호소로 세천사의 기별이 있는 이 요한계시록이야말로 소망의 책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월요일에는 영원한 복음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영원을 단순히 한 가지의 의미가 아니라 수식 대상에 따라 달라짐을 확인하면서 우리에게 전해진 그 영원한 복음은 태초부터 시작되어 예수님께서 주신 마지막 은혜의 시간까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복음이고 그 너머 영원한 삶까지 영향을 미칠 결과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화요일에는 은혜 이야기로 우리가 전해야 하고 마지막 시대에 힘있게 전파되어야 할 복음에는 측량할 수 없는 무한한 대가가 치루어져 있고요. 확실하고 분명함으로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면 온전하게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됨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우리를 향한 구원의 놀라운 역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되어져야 하고 그렇게 경험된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전해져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사람들이 구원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아닌 온전히 이루어지고 준비된 구원의 경륜 속에 자신을 두는 믿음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수요일에는 온 세상에 전해져야 하는 복음의 소식의 대상이 지역적인 부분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시간을 초월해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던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상황 속에 함께 존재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고, 이 세천사의 기별의 특성이 예수님의 재림이 이 땅에 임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해지는 복된 소식이므로 구석구석 듣지 못한 사람이 없도록 전해져야 함을 바라보면서 그 일에 대한 사명이 마지막 시대의 사람들에게 주어졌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목요일 어제는 선교 정신이 세천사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사람들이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었는데요. 재림교회 초기에 가장 유능하고 뛰어난 사람들이 선교 사업에 뛰어들어 자신의 삶을 헌신한 역사들을 살펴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선교사로 가지 못하면 후원과 기도로 함께하며 지금 살고 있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선교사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금요일에는, 금요일은 영원한 복음인 세천사의 기별을 두 가지 관점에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세천사의 기별이 왜 복음인가 하는 것이고, 둘째는 세천사의 기별이 영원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첫째, 세천사의 기별은 왜 복음일까요? 그것은 죄로 덮인 이 세상에서 죄로부터 자유를 자유롭게 하는 유일한 방법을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세천사의 기별은 첫째 천사의 기별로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으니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는 기별이고요. 둘째 천사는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고 음행한 바벨론은 무너졌다는 기별이며 거기서 나오는 것이 살길이라는 기별입니다. 셋째 천사는 짐승과 그 우상에게 절하고 경배함으로 그 이마와 손에 표를 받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자비가 섞이지 않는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되고 그들은 결코 쉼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의 인을 맞고 하나님의 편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기별이기 때문에 이 세 기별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편에 남아있으라는 기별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나에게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시대마다 주어졌고요. 경험되어졌으며 심지어는 마음속에 있는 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셔서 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므로 복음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복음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은 인간의 능력과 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온전하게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팔이면 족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선택하면 좋아하고 우리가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면 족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서 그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며 순종함으로 우리는 온전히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인을 받게 되고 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호소합니다. 가나안 정복을 마쳐가고 그들이 평안함을 경험하고 있을 때에 그들의 삶이 여유가 생기고 있을 그 즈음에 앞으로 결코 타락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노장 여호수아는 자신의 고백을 하면서 호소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상숭배로 타락하고 만연한 죄악 속에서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하나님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바장거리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선택하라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복음은 선택할 때에 구원이 주어지고 생명이 주어집니다. 반대로 선택하지 아니할 때는 구원이 없고 생명은 소멸되어 희망이 끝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 천사의 기별이 영원과 어떤 관계가 있겠습니까? 세 천사의 기별은 영원한 복음이라고 듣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 복음이 영원하다는 의미이고 다른 하나는 복음으로 영원히 주어지고 포함되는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이 죽게 된 사람들에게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라면 마지막 때에만 주어졌던 것만은 아닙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은 원복음이라고 하는 창세기 삼 장에 인간이 뱀, 즉 사단의 속임수로 잃어버린 특권과 영원한 삶, 그리고 행복하고 평안하고 기쁨이 있었던 삶을 회복하기 위해 주어진 구원의 계획과 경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즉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복이고 그들에게 주어진 특권이며 그래도 사람답게 사는 방법임을 가르쳐주는 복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태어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삶은 허무하고 무가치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거기에 영원한 삶과 생명이 주어질 것을 미리 말씀하시면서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 표상적으로 가죽옷, 번제, 계명과 성소의 여러 가지 상징들과 표상들, 그리고 여러 절기들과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그대로 보여주는 노아 홍수 전에는 노아를 통해서 준비하신 방주가 그 유일한 희망이었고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내려진 심판이 있을 때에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함께 심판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그곳을 떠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출애굽 때에 모든 장자가 죽을 때에 유일한 삶의 길은 바로 어린 양의 피로 인방과 설주를 칠한 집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에 관한 부분을 설명하고 세상에는 불법의 사람, 불의의 사람들이 있을 것을 설명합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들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죠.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그 끝이 이르기 전에 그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니 오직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경배하고 짐승이 만든 바벨에서 나오고 짐승이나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고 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지 말 것을 경고하고 그 경고를 충실히 따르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사람이 존재하기 전부터 사람을 위해 시작되었고요. 그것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선택으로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심판 때까지 계속되는 것으로 영원한 것입니다. 세천사의 기별은 심판과 관련이 있고요. 그 심판의 결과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소멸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모두 심판대 앞에 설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며 분명하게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세상에 어떤 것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영생의 약속을 선포하는 것보다 더 크고 웅장하고 영광스럽고 중대한 삶의 이유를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종들은 거룩한 헌신으로 빛나고 밝은 표정을 얼굴에 짓고 하늘에서 온 기별을 선포하기 위하여 이곳에서 저곳으로 분주히 왕래할 것입니다. 온 세상은 무수한 음성으로 경고를 받을 것입니다. 이적이 일어나고 병자들이 고침을 받게 될 것이고요. 표적과 기사들이 믿는 사람들에게 따를 것입니다. 사탄도 또한 거짓 기사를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 사람들의 눈앞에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오게까지 할 것입니다. 이리하여 세상의 거민들은 그들의 입장을 분명히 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대하면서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고 우리 주님께 충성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결심하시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일 동안 영원한 복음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저희들의 마음속에 남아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함께 영원한 복음을 듣고 받아들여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 일을 위하여 마음을 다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롭고 온전하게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능력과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은총이 함께 머리 숙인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역사하시고 은혜로 채워주시며 많은 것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자녀로 세천사의 기별을 전하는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받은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일 동안 함께 말씀을 연구하고 준비하면서 행복했습니다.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통해서 세천사의 기별을 힘있게 전하며 주변에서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기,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심하시면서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기회에 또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